예쁜 꼬마 아가씨!
어?
당신을 본 순간 이 소생은 한눈에 반해버렸습니다.
네?
내 그대에게 가장 감미로운 체험을 선사하리다. 여기서 잠시만 기다려주시지요.
어? 어? 와. 어?
젠장, 여긴 또 어디야? 어이, 거기 꼬마!
왜?
이 근처에서 은발에 머리 긴 요괴 하나 못 봤냐?
봤어. 방금까지 여기 있었어.
뭐야? 어디로 갔어?
잠시 기다리면 여기로 다시 온댔어.
다시 온대?
나한테 가장 감미로운 체험을 하게 해준댔어.
감미로운 체험? 이 페도 새끼가 다른 세계까지 와서도! 여기 있었구나, 이누야샤. 야, 이 로리콘 새끼야! 넌 그냥 여기서 죽어라!
에헤?
바람의 상! 꺼져라. 누군가가 괴롭히진 않느냐. 곤란할 때, 괴로울 때, 슬플 때 언제라도 이 셋쇼마루를 부르거라. 미친놈아! 그 꼬마는 심지어 강씨라고! 이젠 시체한테까지 작업 거냐? 그런 것 따위 이 셋쇼마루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.
동생한테 무슨 짓이야!